할렐루야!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셨습니까? 일월 십이일 두 번째 주일 예배, 좁은길 교회 주일 예배 드리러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함께 찬양하시며 주님의 임재를 누리겠습니다. 주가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 주를 향한 찬양이 멈추지 않는, 고통과 아픔이 없는 하나님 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 더하리라 말씀하신 주, 세상 염려 내려놓고 주께 경배. 만왕의 왕 되신 예수여, 내 안에 임하소서. 주의 나라 내게 임할 때 나 외쳐 선포해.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소서. 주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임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in our hearts, O God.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in our hearts, O God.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소서. 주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 주의 나라 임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 얻는 자 복이 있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항상 주 찬송하리. 시온의 대로가 있고 힘 얻는 자 복이 있네. 주 얼굴 볼 때까지 힘을 얻어가리. 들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오주는 거룩, 오주는 거룩, 거룩하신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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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들으소서. 만군의 주 하나님 구하오니 이 땅 축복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주님의 이름을 구하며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시간을 구별하시고 또 우리에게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오늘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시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 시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주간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영원한 속죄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하게 내려놓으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죄악들을 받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고 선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놀라운 영광의 역사들이 우리 삶에 나타나며 우리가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능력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하게 하옵시고 듣는 이들로 하여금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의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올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들에게로 끌어낸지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샬롬을 이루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안 오 개국 연합군들의 수장들의 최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영적 전쟁은 어떻게 끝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배우고 진정한 샬롬이 무엇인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영적 전쟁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진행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심도 있게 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결과로서 영적 전쟁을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이 되겠죠. 자, 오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봐야 할 포인트는 막게다 굴에 숨은 다섯 왕입니다. 기세가 등등했던 가나안 연합국들의 이 왕들이 모든 군사를 잃고 막게다 굴에 숨어 목숨을 보존하고자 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기세 등등하게 우리의 배신자를 처단하자라고 쳐들어온 겁니다. 기브온 거민들을 다 쳐죽이고 우리의 힘을 합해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을 쳐부수자. 이게 우리의 삶의 지상명령이다 라고 생각하고 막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다섯 군데가 연합했으니까 얼마나 그들의 자신감이 찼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벌이셨죠. 우박으로 그들을 치워버리셨고 해와 달을 멈추셔서 그들을 다 살육하기까지 시간이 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초자연적인 재해를 만난 어, 이 가나안 연합국들의 왕은 자신의 군사들까지 버리고 숨었다라는 거예요. 초라하죠.
그러나 우리가 묵상해야 될 포인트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목숨을 보존하고자 들어갔던 그 막게다 굴이 그들의 무덤이 됐다라는 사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영적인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방법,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했을 때 그 모든 수단은 하나님 앞에서 패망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피할 바위가 막게다 굴일까요? 하나님의 품일까요? 우린 이거 잘 살펴봐요. 우리가 피하는 곳이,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고 우리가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취하십니까? 어떤 방법을 취하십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과 씨름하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그 문제를 내 방법대로, 내 경험을 토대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기를 시도하십니까? 다 해보고 안 되는, 안 돼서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게 좋을까요? 처음부터 그냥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품으로 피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누구나 다 안다라는 거예요. 뭘 선택해야 하는지. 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팔 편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이 시편은 다윗이 지었는데요. 다윗은 이 시편을 골리앗을 쳐 죽인 뒤에 지은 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우린 다윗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어요. 우리의 문제가 아무리 커도 반석이신 하나님보다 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흔들려도 하나님의 요새 안에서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질지라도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은 막게다 굴에 숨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재물이 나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나의 사회적 위치가 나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나의 어떠함이 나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모든 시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방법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묵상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죠. 진정한 샬롬입니다. 이제 우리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 분들이시라면 이 샬롬에 대해서 샬롬이 무엇이죠? 라고 여쭤보면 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샬롬이라는 단어는 직접적으로 등장하지는 않지만 만약 샬롬을 설명하라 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만큼 가장 정확하게 샬롬을 보여주는 장면도 없다라는 게 제 의견이에요. 자, 샬롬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샬롬, 평안이라고 그랬죠. 평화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즉, 이 적장의 목을 베어버려서 어떠한 위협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게 샬롬이에요. 히브리인들이 말하는 샬롬이 이 샬롬입니다. 적장을 베어버리면 나머지 모든 졸개들은 흩어지게 돼 있잖아요. 전투를 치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온전한 평화, 승리를 통해 누리는 평안이 바로 히브리인들이 말하는 샬롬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이다라는 거예요. 다섯 나라의 왕들이 연합해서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한 후에 그 후속 작업이 필요한데 그 후속 작업은 뭐냐? 왕들을 진멸하는 거예요. 왕들을 진멸. 이것은 우리의 영적 전쟁에 고스란히 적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원수의 위세가 아주 대단해 보이지만 십자가의 승리 앞에서는 패잔병일 뿐이에요. 내 모든 쓴뿌리와 죄를 반복하게 하는 이 선택하게 하는 모든 영역들에게 승리를 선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작업하기를 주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선포한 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한 후에 그 후에 해야 할 후속 작업이 있는데 우리 마음에 싹 트고 우리 마음에 이 아직 남아있는 우리 마음에 견고한 진으로 세워져 있는 이걸 타파해야 되는데 이건 그대로 둔 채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처리하지 않는다. 왕들을 처리하지 않는다. 왕들이 잠깐 숨죽여 있을 때 아, 없어졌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반복적인 죄, 쓴뿌리 냅둬버리는 그 가장 큰 실수. 반드시 진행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쓴뿌리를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짓는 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걸 해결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 예수님의 이름을 승리 선포한 후에 옛사람의 죽었음을 깨달았고 이게 더 이상 나와 관계없는 거다. 이 모든 결제가 끝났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깨달아야 하는 작업들. 원수는 진멸해야 합니다. 죄와 우리는 동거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죄를 선택하고자 하는 모든 자아와 생각과 경험들은 예수 십자가 앞에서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아멘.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샬롬을 이루는 거예요. 살아가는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 여러분, 우리를 향해 공격해오는 모든 가나안의 왕들 뭡니까? 돈, 우상숭배, 음란, 명예욕, 안목의 자랑, 이생의 자랑, 다 모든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는 귀한 승리를 누리고 진정한 샬롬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정한 샬롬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항상 내 마음에 선택의 기준을 예수 그리스도로 두는 겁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거예요. 항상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거예요. 모든 작업들, 이 샬롬을 누리기 위해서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아주 많은 메타포가 있어요. 굴을 막아버리고 <laughs> 또 이런 장면들이 우리가 눈에 익어요. 자, 특별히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과 뜻이 같죠. 같은 이름이에요, 사실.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의 다섯 왕을 쳐 죽임으로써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선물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이 뭐라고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이에요, 여호수아가. 근데 그게 예수라고요. 예수의 이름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라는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 죽이심으로 부활의 평안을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예수님을 예표한 거예요. 자, 주님이 주시는 부활의 평안은 무엇입니까? 주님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셨던 평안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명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평안이 샬롬이에요. 물론 이 요한복음 자체가 헬라어로 쓰여져 있어서 원어는 에이레네라고 돼 있죠. 근데 에이레네라고 히브리 사람들이 말하지 않잖아요. 히브리 사람들의 말하는 이 평안은 샬롬이라고. 샬롬. 예수님 말하는 샬롬이라고요. 내가 너, 너희로 내 안에서, 주님 안에서 샬롬을 누리게 하려고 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언제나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해라. 왜? 예수께서 내가 승리를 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렸다. 너희를 더 이상 죄의 자식이라고 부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승리의 비결, 우리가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요. 언제나 부활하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무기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 여러분, 예수님을 묵상하는 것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말이죠. 거듭남 사람, 거듭났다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작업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조금만 방심하면 예수님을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훈련해야 돼요. 훈련. 훈련하면 할수록 쉬워지는 게 예수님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을 의식하십시오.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실이 여러분을 살게 하고 우리를 새롭게 하며 새 사람의 삶으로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막게다 굴은 어디였습니까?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막게다 굴은 어디였냐고요? 우리가 돈을 의지해서 돈에 숨었을까요? 우리가 아파트에 의지해서 아파트에 숨었을까요? 우리가 자녀를 의지해서 자녀에게 숨었을까요? 어디에 숨었을까요? 어디에 숨던지 세상의 도피처는 결코 결코 구원의 장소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반석이 됨을 가르쳐 주셨고 깨닫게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피할 바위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을 의탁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진정한 샬롬을 생각하십시오. 진정한 샬롬은 끝까지 진멸하는 거예요. 한 번의 승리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내 안에 있는 모든 문제, 죄를 짓고자 하는 생각들, 쓴뿌리들 다 제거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하나님과 나눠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눠야지만 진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누지 않았던 기억들 모두 하나님과 나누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꾸어 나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주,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활의 평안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승리의 비결, 샬롬의 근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누리는 승리와 부활과 평안이 오늘도 우리에게 적용되는 그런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빛으로 비추시네 함께 찬양하시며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선하심과 신실함을 닮기를 원해 그의 빛으로 나아갈 때 그 성품 닮아가네. 빛을 닮아갈 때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와서 별같이 비치네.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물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내 생명길 가네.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일어나 주의 빛 발하라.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주로 비추시네. 어둠이 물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길 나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허락하시고 또 그 샬롬을 이루기 원하시는 평안의 주님을 묵상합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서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영원한 승리를 말씀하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주님, 세상이 어렵고 힘들고 나라가 어지럽지만 우리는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또 샬롬을 이루기 원하시며 또 샬롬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나아갑니다. 이 제단에 빈손으로 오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 들고 오는 그 손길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받으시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리면서 지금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제 진정한 샬롬을 이루며 하나님께 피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